오늘은 한 구독자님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명절이면 가족과 함께 따뜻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달력에 빨간 날이 다가오면 마음이 무겁고 가족의 말 한마디가 가시처럼 남아 오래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아직도 그러니 다른 애들은 벌써 했는데 이런 말에 웃으며 넘기지만 속은 더 외로워지죠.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서로를 이해하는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명절은 오랜만에 가족이 모여 웃으며 따뜻하게 지내야 하는 날이지만 현실 속에서는 생각처럼 녹록하지 않습니다. 달력에 빨간 날이 표시되면 마음 한편에서는 반가움보다 먼저 묘한 긴장감이 밀려옵니다. 이번엔 무슨 말을 들을까? 또 그 이야기가 나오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앞서고 가족을 만나러 가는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추석이나 설날이 다가오면 괜히 마음이 무겁고 모임 자리에서의 긴장감이 앞서기도 합니다. 명절 준비를 하면서도 이미 마음은 지쳐 있고 명절 당일에는 웃는 얼굴로 버텨내야 한다는 생각에 더욱 숨이 막힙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있어도 편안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귀를 곤두세우고 혹시 나를 향한 비난이나 잔소리는 아닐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나 가족이라는 이유로 더 쉽게 상처받고 더 깊게 흔들립니다. 타인에게서 들었다면 쉽게 흘려버렸을 말도 가족에게서 나오면 가슴 깊이 박힙니다. 넌 아직도 그러니? 다른 집 애들은 벌써 다 하던데. 언제쯤 내 인생 좀 제대로 살래? 이런 말들은 무심코 던져진 것일 수도 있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 속에는 날카로운 가시로 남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마음에 오래 남아 표정 하나, 말투 하나가 나를 건드릴 때가 있습니다. 엄마의 한숨소리, 아버지의 무뚝뚝한 눈빛, 형제자매의 비교하는 듯한 말투. 그 모든 것들이 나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내가 뭘 잘못했길래? 하는 생각이 쌓이다 보면 아무렇지 않게 지나갈 수도 있었던 일이 마음속에서는 큰 무게가 되어버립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 그날 있었던 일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냥 웃어넘길 걸 그랬나? 하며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지만 마음 한구석의 서운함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절이 끝나고 나면 몸은 피곤한 것보다 마음이 더 지쳐버리곤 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겪는 이 어려움의 뿌리는 가족이라는 관계가 특별히 더 복잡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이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감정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불편하다고 말하지 못하고 서운하다고 전하지 못하고 그저 참고 견디는 동안 마음의 상처는 점점 깊어만 갑니다. 우리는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특히 가족 앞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가족인데 뭐, 그냥 넘어가지 뭐 하며 불편한 마음을 삼켜버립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서운함과 불편함을 쌓아둘 때가 있습니다. 상대가 알아주길 기대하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통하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입을 다물어 버리죠. 가족이니까 내 마음을 알겠지. 이 정도는 말 안 해도 알아줄 거야. 우리는 이런 기대를 품고 침묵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은 마음을 읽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고 실망은 서운함으로 자라나고 서운함은 분노로 변해갑니다. 그때마다 작은 돌멩이가 가슴 속에 하나씩 쌓이듯 무거워집니다. 첫 번째 명절에는 작은 불편함 하나, 두 번째 명절에는 또 다른 서운함 하나. 이렇게 하나둘 쌓인 감정들이 어느새 산처럼 높아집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무 일 없는 척 웃고 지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감정의 무게가 점점 무거워집니다. 그리고 결국 어느 순간 그 돌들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듯 폭발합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방아쇠가 됩니다. 또 그런 식으로 말 안 해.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옵니다. 삼 년 전의 그 말, 작년의 그 표정, 오늘의 그 시선까지. 모든 것이 뒤섞여 폭풍처럼 터져 나옵니다. 상대방은 당황합니다. 갑자기 왜 이래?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했잖아. 그렇습니다. 말하지 않았으니 상대는 몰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폭발한 사람은 억울합니다. 그걸 몰라. 그렇게 행동하고도 서로의 입장은 평행선을 달리고 그 결과는 더 깊은 상처와 관계의 틈으로 남게 됩니다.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가족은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기에 상처도 더 깊이 파고듭니다. 그런데 사실 갈등의 본질은 가족이기 때문에 어렵다라기보다는 표현하지 못한 내 마음에 있습니다. 문제는 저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였던 것입니다. 말을 하지 않고 삼킨 순간부터 갈등은 자라기 시작합니다. 나의 진짜 마음은 드러나지 않고 오해와 상처만 커져가니 결국 명절이 갈등의 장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상대는 내가 불편해하는 줄도 모르고 같은 말을 반복하고 나는 또 저러네라며 마음의 문을 더욱 굳게 닫습니다. 우리가 겪는 명절의 고통은 가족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침묵이 문제였습니다. 표현하지 않은 감정이 쌓여 만든 보이지 않는 벽이 진짜 문제였습니다. 문제의 본질을 알았다면 이제 해답도 보입니다. 하지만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거창한 치유나 복잡한 심리 기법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불편하다면 그때그때 차분히 이야기하는 것, 서운함이 생겼을 때 솔직히 표현하는 것, 감정을 쌓아두지 않고 바로 나누는 것이 가장 큰 해답입니다. 엄마, 아까 그 말이 좀 서운했어요. 형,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속상해. 이렇게 짧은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감정이 뜨거울 때가 아니라 조금 진정된 후에 비난이 아닌 나의 감정을 중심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너는 왜 맨날 그러니? 가 아니라 나는 그때 이렇게 느꼈어 라고 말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괜히 말했다가 분위기만 이상해지면 어쩌지? 오히려 더 싸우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앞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침묵으로 쌓인 감정의 폭발보다는 작은 불편함을 나누는 대화가 훨씬 건강합니다. 대화는 갈등을 막는 열쇠이며 진심 어린 표현은 관계를 치유하는 힘이 됩니다. 말을 꺼내는 순간 상대방도 비로소 알게 됩니다. 아, 그때 내가 그렇게 느꼈구나. 미안해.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오해가 풀리고 서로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화는 일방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상대방도 나름의 이유와 감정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어? 라고 묻고 진심으로 들어주세요. 그 과정에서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관계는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명절의 진짜 의미는 음식의 풍성함이나 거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데 있습니다. 화려한 상차림보다 중요한 것은 식탁에 둘러앉은 사람들의 진심입니다. 따뜻한 대화 한마디, 솔직한 표현 하나가 가족을 더 단단하게 이어주고 진짜 명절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이번 명절에는 억지로 참지 말고 담아두지 말고 차분히 나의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오늘 함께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엄마, 늘 고생하시는 거 알아요. 감사해요. 이런 따뜻한 말도 좋고, 아까 그 이야기는 제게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라는 솔직한 말도 좋습니다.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한 번의 대화가 쌓인 오해를 풀고 한 번의 표현이 관계의 온도를 바꿉니다. 그것이 상처를 치유하고 관계를 단단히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명절은 이제 두려운 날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관계를 회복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한마디가 가족의 분위기를 바꾸고 더 나아가 당신 자신의 마음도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공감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작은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